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겠다는 취임 선서를 한 윤석열, 아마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비루하고 찌질한 대통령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윤석열의 범죄 행위는 이미 김용현 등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의 수사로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계 수사를 통해 내란의 진상을 낱낱이 밝혀내고 관련자들은 법에 따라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제이의 윤석열, 제삼의 전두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란 수계 수사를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남동 관저 주변에 모여 적법한 탄핵의 무효를 주자, 주장하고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몸으로 막고 있습니다. 심각한 것은 대한민국의 법치를 깡그리 무시하고 있는 저들 가운데 국회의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관저로 달려가 내란 수괴의 인간 방패를 자청했던 위원회 퇴장을 명해 주십시오.